안녕하세요, 성우 이진무입니다. 네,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 이노리의 장미라는 게임입니다. 제작자분은 피타카라는 분이고요. 제가 다니는 사이트 프림에 원맵 페스티벌이라는 게 있어요. 프리게임 이제 경연대회 같은 페스티벌인데 이 참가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 이름 그대로 one map, map 딱 하나만 가지고 만든 프리게임들로 실시하는 페스티벌이에요. 그리고 이 이노리의 장미는 최근 진행되고 있는 제4회 원맵 페스티벌 참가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게임일지 엔딩 3개에 평균 플레이 타임 한 1시간 정도라고 하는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오! 옛날 옛날 어떤 곳에 이야기를 정말 좋아하는 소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상냥한 마음을 지닌 소녀였지만 사람과는 약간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때문인지 마을 사람들은 으? 라고 무서워하고 언제나 외톨이였습니다. 가 뭘까요? 마녀? 하지만 소녀는 기죽지 않습니다. 올바른 마음을 가지고 올바른 행동을 하고 있다 보면 언젠가 구원받을 날이 올 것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착하다, 이노리! 정말 좋아하는 이야기에서는 언제나 불행한 공주님을 왕자님이 도와주러 오니까요. 으악! 근데 이 아름다운 음악과 아름다운 내용에 저 노이즈는 뭔가요? 촥! 이거는 <laughs> 너무 불길한데? 아무리 올바른 행동을 해도 소녀를 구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소녀는 그리고 소녀는 뭐 이노리인가요? 이 소녀가? 참고로 이노리가 이 일본어로 그 소원할 때 아마 원자 있잖아요. 그거를 쓰고 뭐 소망, 소원, 바람 이런 거를 이노리라고 하거든요. 여기서는 이름으로 쓰였네요. 여기는 교회 정원? 나 어째서 여기에? 오! 아, 이노리 여기에 있었구나. 신부님, 자네는 정말로 책을 좋아하는구나. 네. 읽기 시작하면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해져서. 무슨 일인가요? 아, 오늘 아침도 정원에서 장미를 꺾고 와줬으면 좋겠는데 부탁해도 되겠니? 네, 신부님. 고맙다. 오늘은 예배가 있으니까 그 전까지는 교회로 돌아와 주렴. 예배.
자네가 장식하는 장미 덕분에 교회는 언제나 화사하단다. 마을 사람들도 분명 기뻐해 줄 거야. 기뻐해준다? 신부님, 저 모두가 기뻐해 줄 만한 아름다운 장미를 준비해 오겠습니다. 아, 부탁하마. 그렇지. 그리고 언제나 말했듯이 정원 밖에는 나가면 안 된단다. 자네 혼자는 위험하니까. 네, 신부님. 아! 도망치렴 이노리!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분명 신부님한테 장미를 부탁받아서 오, 정원에 왔을 터인데 뭔가 평소하고는 느낌이 다른 것 같은. 오, 저장. 오, 원맵이니까 아, 잘 안 보인다. 아마 이 정원이 맵 전부일 거예요. 이 정원 안에서 모든 게 일어나는 거예요. 원맵 페스티벌 참가 작품이니까. 분수의 물이 조용히 비추고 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순간 보였던 것 같은데 이노리 도망치렴 이런 글자가 순간 보인 것 같아요. 아까 노이즈 사이에 치익 할 때. 잘 안 보인다. 뭐 베는 게 없네요, 여기는. 화단? 거기에 이 문. 역시 여기는 교회의 정원이다. 안 열리겠죠? 열쇠가 잠겨있다. 평소에는 예배를 보러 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열쇠를 열어놓을 텐데 신부님, 열쇠를 열어놓는 걸 깜빡했나? 지금 해야 될 일은 교회에 돌아간다? 장미를 꺾는다? 꺾어볼까요? 장미를 꺾어버리자. 예배에 늦지 않도록 신부님한테 부탁받았는걸. 눈도 이 어둠에 약간 익숙해졌고 분명 괜찮을 거야. 오, 오. 신부님이 아니면 열 수가 없어. 당연히 원맵 페스티벌이니까 이 맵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laughs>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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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아름답게 피어있는 장미가 있다. 있었다, 예쁜 장미. 분명 가위는 어라? 어라리? 어랍쇼? 없어? 어떡하지? 가위가 없으면 꺾을 수 없는데. 가위를 찾아야겠네요, 그러면. 가위 하니까 시저맨이 생각나는데요. 시저맨. 차캉 차캉 차캉. 불빛이 들어와 있는 램프가 있다. 누가 놓고 간 걸까? 이걸 들고 다니면 되지 않을까요? 잠깐만 빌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제 좀 밝아졌네요, 주변이. 여기도 안 열리네요. 열쇠가 잠겨있다. 달리기는, 아, 달리기 있구나. 이게 또 달리기. 오, 라따따따. 안녕, 벤치. <laughs> 망가져 있는 벤치다. 기분 탓이지? <laughs> 기분 탓이야? 그래. 기분 탓이야. <laughs> 여긴 낡은 비석이 있다. 무너져 있어가지고 무엇이 적혀있는지 읽을 수 없다. 여기 비석 같은 게 있었던 건가? 있었던가? 원래 없었던가요? 어? 여기 십자가에, 아! <laughs> 좀 부끄러운데요. 까마귀 따위한테 이렇게 놀라다니. <laughs> 베르타 스파튼 아하 15 아하 97 이라고 적혀있다. 묘지? 정원에 묘지 같은 게 있었던 건가? 거기에 97년이는 올해일 텐데? 베르타 슈파텐. 어? 장미를 꺾는 법이나 꽃에 대해서 알려준 할머니하고 같은 이름? 우연이겠지? 우연일 리가 있을까요? 여기 온 사람이 놓고 간 것일까? 잠깐만 빌리도록 하자. 오케이, 여기서 가위를 얻었고. 몇 월 15일일까요? 아하, 월 15일, 아하, 1897년. 제 멋대로 1897년으로. 이제 꺾을 수 있죠, 장미들. 장미를 꺾으러 산으로 갈까요? 장미를 꺾으러. 네! 하얀 장미를 입수했다. 하얀 장미의 꽃말은 청순, 약속을 지키다, 서로 사랑함이었지. 약속을 지키는 건 중요하지. 신부님한테 부탁받은 일인걸 마지막까지 힘내지 않으면. 야, 근데 어떻게 원맵 페스티벌, 이 맵 하나인데 엔딩 분기가 어떻게 엔딩이 3개나 되는 거죠? 뭐가 엔딩 분기일지 지금 상상도 되지 않아요. 네! 파란 장미를 입수했다. 파란 장미의 꽃말은 기적, 신의 축복, 갈채였겠지. 기적, 언젠가는 이야기의 공주님과 왕자님처럼 행복해졌으면 좋겠네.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래야 좀 덜 무서울 것 같아요, 이 게임이. 붉은 장미를 입수했다. 붉은 장미의 꽃말은 애정, 정열이었지. 이 색은 베르타 씨도 좋아하던 색. 기뻐해주면 좋을 텐데. 그러고 보니까 이 정원에는 희귀한 색깔의 장미들이 많지만 검은 장미만큼은 본 적이 없어. 흑장미! 어떤 꽃말이었더라? 흑장미 꽃말 뭘까요? 혹시 먼 미래로 날아와 버린 거 아니에요? 아, 고민형 불안해. 너도 움직일 거지? 먼 미래로 날아와서 다 이렇게 망가져 있고 저 비석까지 세워져 있고 할머니는 죽었고 그런 거 아닐까요? 움직일 거지? 움직여! 움직일 거라고! <laughs> 알고도 당했다. 알고도. 안나 덩켈? 81일 97년이라고 적혀있다. 안나? 그 아이와 같은 이름이야. 내 소중한 물건을 숨기고 비웃는 심술쟁이인 그 아이와 마찬가지. 찢어진 인형의 솜 안에 무언가가 있다. 뭐가 있나요? 으아오! 으아! 으악! 해체! 작은 열쇠를 입수했다. 일단 이 장미부터 딸까요, 그러면? 네. 보라색 장미를 입수했다. 보라색 장미의 꽃말은 기품, 존경이었던가? 소중한 사람에게 감사나 존경의 기분을 담아서 선물하면 기뻐할 것 같네. 이 작은 열쇠로 여기를 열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닌가? 작은 열쇠로 어디를 열 수 있을까요? 그림자. 오! 하, 이 녀석 눈도 안 좋은 주제에 책 같은 거 읽고 있네. 어차피 글자 같은 것도 못 읽는 주제에. 아, 어디 보자. <laughs> 그리고 공주님과 왕자님은 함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laughs> 라고? 이런 애들이나 읽는 그림책을 읽고 있는 거야? 또 돌려줘. 야, 일로 오지 마. 이상한 세계 없잖아. 아빠가 말했어. 넌 저주받은 라고. 그러니까 이상한 색깔을 하고 있는 거라고. 아니야, 난 가까이 있으면 저주받을지도 모른다고. 어머, 무서워라. 일로 오지 마. 왕따 당했구나. 철로 꺼져. 교회에서 나오지 마. 이 녀석. 마녀 아닐까요? 마녀? <laughs> 마녀 새끼. 언제나 언제나 빼앗기는 거는 나쁜.
오, 지금 그건 뭐지? 기억 아닐까요, 주인공이? 괴롭힘 당했구나. 도대체 무슨 색깔이 다르다고? 머리카락 색깔? 뭐 때문에? 왜 항상 이런 창작물에 이 마을 사람들은 이렇게까지 배타적인 걸까요? 아니 뭐 하긴 현실의 인간들도 충분히 <laughs> 배타적이긴 하지만. 의자가 작은 열쇠로 어디를... 아, 여기구나. 네, 여기를 열 수 있구나. 오, 우물. 뭐 튀어나오는 거 아니에요? 저 링처럼? 사다코? 손에 있는 작은 랜턴으로는 저 우물 안까지는 빛이 닿지 않는다. 물을 퍼올린다? 괜찮아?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괜찮아? 괜찮은 거야? 아! 아! 뭐야? 건져 올린 바구니 안에 뭔가가 있다. 정문 열쇠를 입수했다. 어? 이게 있으면 정문을 열 수 있어. 하지만 어째서 이게 우물 안에 있었던 거지? 여기서 나가면은 엔딩 중에 하나 아닐까요? 엔딩 3개 중에 하나가 뭔가 아무런 진상도 밝혀지지 않은 채 그냥 여기서 나가는 거예요. 네. 어? 어? 열쇠 있잖아. 청문회 열쇠. 응? 그러면 뭔가 조건을 만족해야 나갈 수 있나 보네요. 저 위쪽을 좀 더 탐색해보죠, 그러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우물. 아, 짝짝! 두 번은 좀. 두 번은 좀. Not more good. 65년부터 97년까지 라고 적혀있다. 주디스 몰굿. 어? 일가족인가요? 아니구나. 롤프 에겐베르크, 다비드 게오르그 로덴바흐, 실비아 로덴바흐, 오디엘 로덴바흐. 이렇게는 가족이네요. 헬게 클라우스 하이네켄. 하이네켄! 저 하이네켄 되게 좋아하는데 맥주. 구스타프 카르스베르크. 약간 다 독일 이름인 저쪽 그쪽 게르만 쪽 느낌이 나는 이름인데요. 레이날드 호에가르덴. 이건 약간 스웨덴 쪽 이름 같기도 하고요. 웨르크 크로넨부르크, 옥타비아 에스트렐라, 스텔라 모레티. 오, 여긴 들어갈 수 있나요? 여길 들어갈 수 있으면은 원맵이 아닌데? 평소와 같은 교회의 문이야.
열리지 않아. 신부님 열쇠를 잠가놓은 걸까? 신부님, 저예요. 이노리예요. 지금 막 돌아왔어요. 띠용? Öffnen Sie das Tür, bitte? 어째서 대답이 없는 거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저기는 저 묘가 신부님의 묘거나 아니면은 주인공 이노리의 묘일 것 같아요. 왠지 중요한 사람의 묘일 것 같아요. 무서워. 이제 또 뭐가 날아다닐지. 이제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를 확인했으니까. 이제 위에 그림자 또! 잠깐, 잠깐, 잠깐. 그러면은 그림자가 먼저일까 문이 먼저일까? 이제 나갈 수 있는데 여기서 나가는 게 엔딩 중에 하나일 것 같거든요. 한번 엔딩 한번 확인해보죠. 누군가 사람을 불러오는 게 맞아. 사람을 불러오는 게 좋을지도 몰라. 네. 열렸다. 오, 밝아지는데요, 갑자기? 아무도 없어. 그치만 정말로 기분이 좋아. 밖은 이렇게나 밝고 하늘이 넓었던 거네. 언젠가 읽었던 책의 여자아이처럼 소풍을 나가면 즐거울 것 같아. 아, 이러면 안 되지. 누군가 사람을 부르러 가야지. 오! 어디에 가는 거니? 신부님? 누구? 밖에 나가면 안 된다고 말했지. 신부님? 지금까지 어디에? 저 걱정이 돼가지고 누군가 사람을 부르러 가려고. 그 앞에 자네가 바라는 것은 없단다. 자, 이쪽으로 오렴. 교회에서 모두 기다리고 있단다. 자네가 장미를 꺾어오는 것을. 모두가? 그치만 방금 전까지 문의 열쇠가...
아니, 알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오, 역시 아무런 진실도 밝혀지지 않은 채. 오, 이야, <laughs> 와, 결국 아무런 진실도 <laughs> 밝혀지지 않았네요. 이야, 오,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이게? <laughs> 그 리뷰 중에 마녀의 집에 대한 리스펙가 보인다, 약간 이런 리뷰가 있었는데 알 것 같아요. 약간 마녀의 집의 분위기가 살짝살짝 풍기는 것 같아요. 와, 과연 도대체 진실이 뭘까요? 다른 엔딩에서 아마 밝혀질 것 같긴 한데 너무 궁금해요. 도대체 여기는 뭐고, 저 신부라는 작자는 도대체 정체가 뭐고, 도대체 교회 이 정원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야, 다른 엔딩에서 밝혀지겠죠, 이거는. 저 그림자를 더 만지면은 아마 엔딩 분기, 엔딩 3. 그리고 소녀는 되풀이한다. 야, 끝없이 되풀이되는 루프물이었어요. <laughs> 네, 세 번째 엔딩. 어떻게 엔딩 3을 처음으로 봤네요. <laughs> 그러면은 시간도 딱 됐으니까 다른 엔딩 두 개는 다음 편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